자, 대주전자재료, 어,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분위기를 타고 올라가고 있는데 엔드죠. 얘도 오늘 아니면은 월요일이면 마지막이라는 거 꼭 머리에다 상기해 두시고요. 자, 대주전자재료, 어, 바닥에서, 어, 팔천육백 원짜리에서 열 배 넘게 올라갔어요. 어, 그죠? 천 퍼센트 이상 올라갔어요. 어, 이 친구도 기업 분석 보면 뭐 프리미엄 장난 아니에요. 자, 얘도 몇 프로 붙어 있다? 열두 배, 열세 배가량 십이 점 칠오오, 두 배 이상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친구도 조심해야 된다는 거. 시총은 일조 이천억이고요. 이 친구가 올해 예상하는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은 이백억대고, 어, 당기순이익은 백육십억대인데 작년에 에, turnaround 돌아갔고요. 당기순이익이 십구 년도에 당기순이익은 적자 봤고요. 이 친구도, 어, 이차전지 재료를 갖고 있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슈로 인해서 지금 많이 이차전지 센터 안에서 지금, 음, 한번 더 끌어올리는 분위기가 나오는데, 전부 다 이 두 친구가 공통점은 뭐냐, 어, 엘엔에프나 새로닉스나, 어, 대주전자나 지금, 음, 신고가가 나온 상태에서 지금 더 올린다는 얘기예요. 위에 저항이 없다 보니까 이 친구가 마음대로 지금 들어 올리는 부분이 있거든요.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바닥에서 천 퍼센트 이상 땡겼다는 거는 마무리가 된다는 뜻이에요. 아셨죠? 어, 이 자리에서 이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어, 지금 오늘 아니면 월요일 날 꼭, 어, 익절을 하시고 절대 쫓아가시면 안 됩니다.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 정말 미련한 짓이고, 방송에서 가는 주식이 또 간다고 이런 소리에 여러분들 현혹돼서 넘어가지 마요. 어, 이런 애들은 끝났다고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됩니다. 시장에서 이렇게, 에, 실적을, 에, 미래의 성장성만 보고, 어, 아직 보이지 않는 성장성에서, 어, 실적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급등한 주식들은 내려올 때 어떻게 한다? 또 급락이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몰리면요, 아무리 이차전지 하락이라도 본전 찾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진짜 조심하, 조심하셔야 됩니다. 새로닉스, 엘엔에프, 대주전자, 아, 이게 터무니없이 뭐, 너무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조심들 하셔야 된다는 걸 머리에다 꼭 두시고, 어, 싸우시길 바라겠어요.